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한 절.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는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함께 하겠습니다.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아멘. 갈릴리 지역에서 지금 계속해서 사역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죠. 갈릴리 지역이라는 지역은 지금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 북부 지방입니다. 이스라엘 북부 지방. 이스라엘 북부 지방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남부 지역이죠. 베들레헴이지만 예수님의 원래 그 요셉과 그리고 마리아의 원래 집은 거기가 아니라 그 위에죠. 갈릴리 북부 지역, 예, 나사렛, 예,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그 내륙 지역에 살면서 예수님이 어릴 때부터 회당을 중심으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고요. 주일날 우리가 말씀에서 보셨다시피 뭘 하셨어요? 이제는 직접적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열병을 고치고 이런 일들을 이제 하시잖아요. 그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바로 구약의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이 땅에 성취하러 오신 그분이 메시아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시는 거예요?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시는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다? 바로 죄와 사망에 빠져서 영적 질병에 걸려있는 자들, 죽어있는 자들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세우시는 일들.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이라고 그랬죠. 그리고는 계속해서 예수님이 돌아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거죠. 오늘도 갈릴리 지역에서 이제 그 사역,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가르치시는 사역을 하시는 예수님. 그래서 오늘도 그 예수님께서 오늘 이 갈릴리 지역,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지역에서 어떤 사역을 하시는지, 이 또 예수님의 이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영적인 하나님의 일들을 볼 수 있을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오늘 사역하시는 장소는 바로 갈릴리 게네사렛 호숫가라고 말하고 있어요. 5장 1절의 말씀 보세요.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2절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 그물을 싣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한 배에 오르셔서 배를 좀 이렇게 띄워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사람들이 띄우죠. 그리고는 그 배에 올라서 그 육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마이크가 있고 스피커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디 야외 버스킹 같은 거 이제 야외에서 공연하고 할 때는 그 다 스피커를 쓰잖아요. 맨 목소리를 못 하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 당시에 배에 갈릴리 게네사렛 호숫가 바다라고 하는데요. 거기에서 배를 띄워서 육지를 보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다 알아들었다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어떤 과학자들이, 음양 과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예수님은 상당히 그 지형지물을 잘 활용하셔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사역하셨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수나 바다를 이용한 것은 호수에서 바다에서 육지로 불어오는 바람 등에 지고 하면 이 소리가 그 바람에 실려서 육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훨씬 더 이렇게 잘 증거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시기도 하셨다. 뭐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예, 오늘 본문의 무대가 어디냐면 갈릴리 지역 게네사렛 호숫가입니다. 이 게네사렛 호수는요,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도 보면 게네사렛이라는 이름도 붙이고요. 민수기 34장에서는 여기를 긴네렛이라고 불렀어요. 이 지역을, 이 호수를 긴네렛. 그리고 마태복음 4장에서는 여기를 갈릴리 바다라고 했어요. 갈릴리 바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 6장에서는 여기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디베랴 바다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그죠? 그런데 이 게네사렛, 긴네렛이라는 이름은요, 뭐냐면 그 지역 모양, 그 호수 모양이 그 바다 모양이 뭘로 생겼냐면 수금이나 비파처럼 생겼기 때문에 여기를 그 수금이나 비파로 부르는 그것을 통해서 긴네렛, 게네사렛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러니까 생김새가 그랬으니까. 우리도 가마골이 왜 가마골입니까? 길이 막혔잖아요. 그죠? 길이 막힌 골짜기 안에 길이 막힌 곳이니까 가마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게네사렛 호수가요, 보면 우리 그 시편에도 보면 헐몬산 나오죠. 그죠? 헐몬산에, 북쪽의 헐몬산에 그 만년설이 녹아서 그 물이 흘러서 이리로 들어오는 거예요. 만년설이 녹아서 흘러서 이쪽으로 들어와서요. 그래서 헐몬산으로부터 내려오는 맑은 물, 그리고 갈릴리 주변에는 또 뭐가 있냐면요, 따뜻한 온천수가 나는 곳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 게네사렛 호수, 디베랴 호수, 갈릴리 바다는 어떤 곳이냐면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물, 얼음 녹은 물이 내려오고 맑은 물이 내려오고 또 그 갈릴리 주변에 따뜻한 온수가 나와서 너무 차갑지도 않고 또 너무 뜨겁지도 않은 곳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생명들이 살기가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 게네사렛 갈릴리 바다에는 총 한 200여 종의 물고기가 살고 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 물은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흘러서 어디로 갑니까? 사해로 내려가죠. 그죠? 이스라엘 지도 보시면 북쪽이 호수가 크게 북쪽에 하나 있고 밑에는 더 큰 호수가 있어요. 그 중간에 이렇게 요단강이 흐르고 있는 거죠. 쭉 흘러서 내려가는데 북쪽을 갈릴리 바다. 왜 바다라고 그러냐면요, 워낙 넓으니까 바다처럼 바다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해, 염해라고도 하죠. 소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생물이 살 수 없는, 그래서 그 성지순례 가신 분들 보면 그 사해에 들어가서 뭐 합니까? 수영을 하잖아요. 딱 가만히 있으면 소금 부력 때문에 붕 뜨죠. 이렇게 뜬다고 해요. 예. 그러면 사해에는 생명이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살 수가 없는 거죠. 자, 갈릴리 이 게네사렛 호수, 갈릴리 호수는 맑은 물과 따뜻한 물이 합해서 생명이 넘쳐나는 호수고, 그 물은 정체되어 있지 않고 어디로 흘러가는 거예요? 남쪽으로 흘러서 사해로 들어가는데, 사해에서는 다른 데로 빠지는 길이, 물길이 없어요. 그냥 거기에서 계속 흡수되는 거예요. 땅으로 들어가고 증발되니까 염분이 또 많은 거죠. 자, 그런 형상이죠. 그런데 제가 오늘 이 게네사렛 호숫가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교회가 이런 게네사렛 호수 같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죠? 북쪽에서는 헐몬산, 높은 산으로부터 눈 녹은 물들이 시원하고 맑은 물들이 흘러내려오고, 그리고 호수 주변에는 따뜻한 온천수로 말미암아서 또 물이 식어진 물들이 다시금 조금씩 그래도 덮여짐으로 말미암아 그 호수는 생명력이 넘치는 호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200여 종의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배를 띄워서 고기도 잡고 생업을 유지하고 거기에서 삶을 누릴 수 있는데, 사해는 어때요? 물이 짜고 더 이상 유입되지 않고 고인물이니까 생명력도 살 수 없는 그런 물이 되어버린. 그래서 이 게네사렛 호수가, 우리 교회가 이 게네사렛 호수 같으면 좋겠다. 뭐 무슨 말이냐? 예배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죠? 예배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성도들의 뜨거운 믿음의 열정들이 하나 혼합되어서 이것이 사해처럼 고인물이 아니라 외부로 끊임없이 흘려보내는 교회, 그죠? 그 은혜가 있는 교회, 게네사렛과 같은 교회가 우리 덕가교회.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 덕가교회에 들어오면 풍성한 생명의 활기를 되찾고 생명의 활기가 넘치는 교회, 그죠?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런 게네사렛 이제 호수에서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이런 교회가 되려고 어떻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하시길 바라겠어요. 예, 그런 이제 게네사렛 호수에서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하시는 거죠. 그죠? 사역을 하시는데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자, 이 생명의 바다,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호수 바다에서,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은 생명을 낳지 못하는 어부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보세요. 물론 여러분, 어부들이 매일같이 바다를 나갈 때마다 성공적으로 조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매일마다 만선을 거두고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럴 때가, 그렇지 못할 때도 많이 있죠. 그죠? 그렇지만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지난밤에 유난히도 베드로와 그 형제들과 그리고 배를 타고 나갔던 사람들이 유난히도 지난밤에는 아무것도 잡히지 않은 거예요. 네. 그리고는 밤새도록 그렇게 그물을 내렸다가 그물질을 했다가 올렸다가 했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는 거예요. 그래서 지친 모습으로 지친 몸을 이끌고 털레털레 그물을 걷어서 이제 항구로 들어왔죠. 그죠? 그리고는 털썩 주저앉아서, 아, 오늘은 이제 아무것도 잡지 못했으니 이건 뭐 빈손이다 하고 낙심한 채로 그물을 빨리 정리하고 씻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들은 게네사렛이라는 바다, 그 생명력이 넘치는 바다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돌아온 거예요. 그죠? 이 모습을 묵상하면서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풀어 놓으신 은혜의 바다, 생명의 바다, 영생의 바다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런 생명의 바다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것을 모른 채, 그것을 누리지 못한 채 빈 그물만 건져 올리듯이요, 헛된 것들을 부여잡고 헛된 것에 수고하고 소망 없는 것들만 건져내는 그런 불쌍한 인생들의 삶이 바로 지금 오늘 빈 그물을 끌고 와서 씻고 있는 이들의 모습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이렇게 크로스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참 불쌍한 인생들의 삶을 살고 있죠. 수고하고 애쓰지만. 자, 전도서 기자는 우리 인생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넘겨주세요, 진훈아. 네. 14절 1장, 전도서 1장 14절로 18절까지 말씀 우리가 또박또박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마지막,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예. 아, 이 말씀이 왜 생각이 남냐면요, 이런 인생인 거예요. 그러니까 풍성한 생명의 바다에서요, 수고하고 애쓰는데 아무것도 건질 수 없는 인생들의 모습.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보이진 않지만 풍성한 하나님 나라, 영적인 풍성한 구원과 영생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헛된 것, 그죠? 자기 지식과 자기 만족과 그리고 그런 것들을 쫓아서요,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며 살아가는지 몰라요. 그리고는 빈 그물을 건져 돌아오는 인생들과 같은 삶. 예. 어느 누가 저 사람은 정말 성공한 사람이다라고 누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어요? 저 사람은 평생 성공하고 잘된 사람이고 승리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정의할 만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땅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긴 하지만 누구 하나 어떻게 인생의 길을 어떻게 바르게 가야 정말 우리 인생에 합당하게 바른 목표 지점에 도달할 수 있을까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죠? 그런 인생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지금 누구를 잃어버린 거예요? 인생의 목적 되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죠. 아담과 하와가 누구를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생의 삶은 뭐예요? 죄와 사망에 찌들어서 그것에 노예된 삶을 살아가는 인생들. 어떻게 살아야 바르게 살고 어떻게 살아야 온전히 살아서 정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알지 못하는 인생의 삶. 날마다 날마다 열심은 있으나 생명의 바다에서 진정 빈 그물만 건져 올리다가 마는 인생들의 삶. 그게 베드로의 삶이었고요. 그리고 오늘날 대다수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인생들에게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고 진리고 소망은 누굽니까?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죠. 예. 우리 인생들에게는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소망 있는 삶, 분명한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죠. 예. 자, 그렇게 생명의 바다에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돌아온 베드로와 그 빈손으로 돌아온 인생들. 그런데 그 생명의 바다에서 풍성한 생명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보세요. 그렇게 밤새 헛그물질을 하고 돌아온 어부들, 지친 어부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다시 배를 띄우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아니, 자, 이해가 안 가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 밤새 헛고생을 하고 왔는데 난데없이 한 젊은 청년이 와서는 베드로 보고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래요. 어떤 다른 이제 성경에 보면 오른편에 그물을 <laughs> 내려서 잡으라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그 넓은 바다에 배가 오른편에 내리나 <laughs> 왼편에 내리나 그 고기 잡는데 큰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죠. 이 당시 배가 뭐 지금처럼 큰 배도 아니고, 그죠? 자, 그러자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지친 몸이지만 좋습니다. 당신을 보니 참 비범해 보여요. 그러니까 그 말씀에, 당신이 하신 말씀에 의지하여서 다시 바다 한가운데로 나아갑니다. 그리고는 바다 한가운데 내려가서 그물을 내리지요. 자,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히고, 그리고 배 두 대가 물에 가라앉을 정도로 꽉 찰 정도로 어마어마한 양들의 고기가 잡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권위 있는 말씀이 또다시 뭘로 나타나는 거예요? 현실로 나타나는 거죠. 예수님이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 말은 고기를 잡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고, 그런데 이들은 순종해서 나가서 했더니 그 말씀이 실제가 된 거예요.
권능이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부들이 그러면 밤새도록 얕은 물가에서만 그물 던지다가 나왔을까요? 아니겠죠. 그죠? 아니면 물고기가 있는 곳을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막 그냥 여기저기 다니다가 그냥 아무것도 소식이 없이 왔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평생을 바다에서 어부로 살아왔던 사람들이죠. 그들은 나름대로 어부 인생의 풍성한 경험들이 있었고요. 선배들로부터, 선조들로부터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는 어떻게 어떤 언제 어떻게, 여러분들도 평생 농사를 지으셔서, 저는 몰라요. 아직도 뭐 언제 뭘 심어야 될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권사님들은 때가 되면 뭐 심으러 가요. 뭐 봄에 이름 보면은 뭐 심고 뭐 심고 뭐 심고 하시잖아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나름대로 어부 인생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가서 최상의 조건 가지고 나가서 했는데 아무것도 거둘 수 없었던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건 어부들이 미숙하거나 아니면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거죠. 그죠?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일이에요. 그러니까 물고기들 보고 피하라고 한 거예요. 그물에 들어가지 말고 다 피하러 도망다니라고 <laughs> 말씀하신 거죠. 예. 여러분, 예수님의 이런 신적 능력을 경험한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이제 주님 앞에 나와서 납작 엎드리죠. 그죠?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많이 잡았고 그거 필요 없어요. 당장 뛰어내려서 예수님 앞에 가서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네, 그죠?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나를 멀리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아니 베드로가 왜 난데없이 예수님 앞에 뛰어가가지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덕분에 만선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 한턱 쏘겠습니다. 이러지 않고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저를 떠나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엎드렸을까요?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는 인생에서 누구를 만난 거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예. 신적 권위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그 거룩하신 분 앞에 자기가 얼마나 얼마나 지저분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고, 그죠? 초라하고 죄악에 찌든 인생인가, 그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는 그동안 자신의 삶이 마치 자신의 노력과 경험과 의지대로 살아왔던 것이 야, 이거 아무 소용이 없었던 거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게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그 고백 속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요, 매 순간 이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 하나님 없는 인생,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지 않으면 우리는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죠. 그죠? 생명의 바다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초라한 인생에 불과하다는 뿐이죠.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셔요. 도둑이 오는 것은 양을 훔쳐다가 죽여 없애려는 것인데 내가 온 것은 양들이 뭘 얻게 하려고? 예, 양들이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풍성한 생명의 바다에서 풍성한 생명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생의 생명의 바다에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베드로와 그 형제들 일행들과 모든 인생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뭘 보여주신 거예요? 참 생명의 길, 풍성한 생명의 길을 보여주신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베드로야, 참 생명의 길로 나와 함께 가자. 내 제자가 되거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길이 보이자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그 쌓여진 고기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의미가 없었던 거예요. 참 풍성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어떻게 하자? 그것을 통해 생명의 길이 보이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풍성한 생명을 주러 오신 분이셔요. 그냥 우리가 그냥 근근히 살아가는 생명이 아니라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러 오신 분이시다는 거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은혜에 동참하게 하셨어요. 오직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진정한 삶의 소망과 기쁨과 그리고 평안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풍성한 삶인 거죠. 여러분, 말씀 맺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우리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기보다 세상이 주는 유익한 유한한 유익들에 마음 뺏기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다시금 나에게 주신 풍성한 은혜, 풍성한 생명을 그렇게 누리며 살아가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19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우리 박수하시면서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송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